안녕하세요. 법 알려주는 남자 법알남 김도민 변호사입니다. 오늘 또 역시 따끈따끈한 신상 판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2021년 9월 9일 대법원 전원 합의체에서 나온 판례입니다. 아마도 현실에서 자주 일어나는 일이고요. 특히 부부간 사이가 안 좋거나 이혼을 앞에 두신 아니면 별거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종 이런 사례가 일어나고 실제로 저희도 상담을 해드리기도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 판례를 골랐고요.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관계는 간단합니다. <clears throat> A남과 B녀가 부부고요. 여기서 등장인물이 갑, 을, 부모가 있습니다. 그리고 병, 여자의 여동생이 있고요. 처제의 관계에 있겠죠. 그래서 A와 B가 부부싸움을 했습니다. 부부싸움이 좀 격해지다가 어느 순간에 A가 짐을 싸고 집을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모님의 집에 거주하다가 약 4개월 뒤에 이 원래 같이 거주하던 아파트에 찾아오게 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 부인은 집에 없었고요. 이 처제만 집에 있었는데 처제에게 문을 열으라고 계속 얘기를 했지만 이 처제가 문을 열지 않았고요. 오히려 걸쇠로 현관문을 걸어 잠그게 됩니다. 그리고 말을 하죠. 언니가 오면 다시 와라. 그때 얘기해라. 근데 이 A는 부모와 같이 와서 그 말을 듣고 그냥 돌아갈 수는 없겠죠. 그래서 문을 열어서 이 현관 걸쇠를 부수고요. 그리고 강제로 문을 열고 이 아파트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사건의 전부고요. 여기에 대해서 1. 공동손괴, 이 걸쇠를 부서뜨린 거에 대한 부분, 2. 공동 주거 침입으로 기소를 당하게 됩니다. 이 피고인은 남편과 부모, 총 3명이었고요. 1심에서는 이 공동손괴와 공동주거침입에 대해서 모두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의 경우에는 벌금 300만 원, 그리고 이 남편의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벌금 200만 원, 어머니 같은 경우는 150만 원이 선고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피고인들과 검사가 쌍방에서 항소를 했고요. 항소심에서는 남편에 대해서는 주거침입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남편에 대해 벌금을 200만 원으로 감액을 해주었습니다. 남편에게 주거침입죄가 성립하지 않는 이유는 주거침입죄에서 말하는 주거는 타인이 거주하는 곳에 한하는데 타인과 공동으로 생활하는 자, 즉 남편과 아내가 공동으로 생활하던 아파트에 들어간 건 주거침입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였죠. 이에 대해서 또 피고인들과 검사가 모두 또 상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법원 전원합의체에서 이 판결이 나왔는데요. 이 상고 이유를 보면 일단 검사 측에서는 남편이 이미 부인과 부부싸움을 하고 집을 나간 지 4개월 정도 됐기 때문에 그 주거에서 이탈한 것이고, 이런 경우에는 공동 거주자의 지위를 상실했으므로 또 이 폭력적인 방법으로 걸쇠를 부수고 들어갔기 때문에 주거침입에 성립이 한다, 주거침입죄가 해당된다 라고 상고를 했고요. 이 피고인들 측에서는 공동 거주자인 A의 승낙을 받고 이 부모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A뿐만 아니라 남편뿐만 아니라 부모에 대해서도 주거침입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우리 대법원은 이렇게 판시하였습니다. 남편이 아내와 공동생활관계에서 이탈하였거나 공동주거에 대한 사실상의 지배, 관리관계가 상실되지 않았다고 보면서 남편이 비록 문에 설치된 걸쇠를 손괴하였다 하더라도 이는 아파트에 출입하기 위한 최소한의 물리력 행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주거침입죄에 해당하지 아니하고, 이 남편뿐 아니라 같이 들어간 부모 같은 경우에도 남편의 승낙하에 들어갔기 때문에 주거침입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판결하였습니다. 처음에 이제 2심에서는 남편에 대해서만 공동 주거를 하고 있는 자이기 때문에 남편에 대해서 주거침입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보았지만, 대법원에서는 남편의 승낙을 받고 들어간 부모들에 대해서도 주거침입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본 것이죠. 이에 대해서는 주거 내에 현재하는 공동 거주자가 출입을 금지하였음에도, 즉 이 같이 있던 처제가 출입을 금지하고 당연히 B의 의사도 금지하는 의사였겠죠. 이 못 들어오게 했음에도 폭력적인 방법으로 또는 비정상적인 경로로 공동 주거에 출입한 것은 주거 내에 현재 존재하는 공동 거주자의 평온 상태를 명백히 해치는 것이어서 주거 침입죄가 성립한다는 반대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 판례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면은 결국 이 집을 나간 남편이 얼마 후에 집을 찾아왔을 때 집이 잠겨 있었다, 현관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었다, 또는 걸쇠가 설치되어 있었다. 이런 경우에 이 현관 비밀번호를 아니면 걸쇠를 부수고 들어갔을 때 주거침입죄가 성립하는지 여부는 결국 A와 B의 관계, 이 혼인관계가 파탄에 이르렀느냐, 아니면 사실상 관계가 끝이 나서 공동 주거자로 볼 수가 있느냐 없느냐 그런 여부이고요. 뭐 판례에 따르면은 만약 B가 A를 상대로, 뭐 아내가 남편을 상대로 출입 금지 가처분이나 뭐 가정폭력처벌법상 임시조치 등을 받았다면 당연히 이 관계가 끝이 난 걸로 볼 수가 있지만, 거기까지 이르지 않고 명확하게 이 주거에서 벗어난다는 뭐 의사를 표현한다든가 합의가 없었다면 공동 주거자로서 이 본인이 거주하던 아파트에 뭐 약간의 뭐 폭력적인 방법을 쓴다 하더라도 주거 침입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판시한 것입니다. 실제로 현실에서 보면은 이런 사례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 판례를 좀 공부하시고 숙지하셔서 법적인 어려움을 겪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김도민 변호사였습니다.